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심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의 공천 잡음이 계속되더니 급기야 지지율까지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던 민주당의 선거 전략은 문재인 정부 심판이 되고 말았습니다. 목적보다 수단이 우선시되면 매사에 실패한다는 진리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공천을 잘못하고도 선거에 이긴 경우가 있었습니까? 4.10 총선 민주당 공천이 짜인 각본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정체불명의 여론조사, 의원 평가 하위 20% 통보, 친명계 후보 단수 공천, 비명계 탈락까지 각본대로 흘러왔다는 평입니다. 오죽하면 친명횡재, 비명횡사라는 말이 시중에 나돌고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 국민의힘 지지율이 1년 8개월 만에 40%대로 올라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역시 의대 증원을 발판 삼아 39%로 올랐습니다. 반면에 민주당 지지율은 33%를 기록하면서 양당 지지율 격차는 오차범위 밖으로 늘어났습니다. 무엇보다 서울 지역의 지지율이 가장 많이 변했습니다. 국민의힘 43%, 민주당 26%입니다. 무려 17% 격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인천, 경기, 광주, 전라를 제외한 전국 모든 지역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지지할 의향에 대해서도 국민의힘이 높게 나타났고 지지할 의향이 없다는 점에서는 민주당보다 낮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텃밭으로 불렀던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역시 공천 파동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은 이곳에 5곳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 출신들이 줄줄이 공천에서 배제되었습니다.
민주당으로선 친문 유권자 표를 장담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당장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정당 지지율 격차도 10%에서 20%대로 벌어진 상황입니다. 이제 4.10 투표일까지 딱 40일 남았습니다. 지지율은 하루아침에 오르고 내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의지만 있다면 40일은 유권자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지켜보고 기다렸다가 소중한 우리의 한 표를 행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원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